C타입과 A타입을 모두 지원하는 USB 메모리를 추천합니다. 발뮤다 라딕스를 포함한 가성비 OTG 드라이브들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HP OTG Type C A 삼 점 이 USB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는 넉넉한 용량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. C타입과 A타입을 모두 지원하여 호환성이 뛰어나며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만 칠천칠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사십팔 퍼센트 할인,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 USB Type C 육십사 기가바이트를 만 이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용량으로 자료 보관 걱정 끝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액센 버디 C타입 USB 메모리 OTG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칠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자료 이동과 보관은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기회. Essager USB 삼 점 이 C타입 카드리더기 두 개 세트를 파격적인 육십 퍼센트 할인된 만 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고성능으로 데이터 전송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하이크비전 USB 삼 점 영 메모리 엠이공공 백이십팔 기가바이트. 놀라운 할인, 고성능의 넉넉한 용량까지 지금 바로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중요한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고